안녕하세요. 이 세상 최저가를 찾아드리는 아따리뷰입니다. 오늘은 모든 사람들의 로망이죠. LG전자 그램 16인치 코어 i5 인터 13세대 최저가 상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랜만에 좋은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릴 기회가 찾아왔네요. LG 노트북 좋은 거 누가 모르나요? 급하니까 스펙 설명은 뒷부분에 하고 바로 가격부터 안내드리겠습니다. 기존 정상 가격 무려 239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61만 7천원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와우전 용즉시 할인 30만 1410원 와우전용 쿠폰 할인 24,010원 카드 즉시 할인 2 6 5 7 0원 추가 할인까지 지금 할인폼이 아주 미쳤습니다 그래서 얼마냐고요? 239만원짜리 에지그램 16인치 노트북을 무려 118만 7,010원에 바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남들보다 무려 120만원이나 아낄 수 있는 정보 이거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반값보다 싸네요 구독 안 누를 수가 없겠죠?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당장 확인하고 싶으실텐데요 우선 이런 특가는 자주 하는 게 아니고 재고가 많지 않기 때문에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링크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눈치가 빠른 분들은 이미 구매 링크로 들어가 계실지도 모르겠네요. 혹시나 할인 혜택이 종료되었다 해도 절대 실망하시지 마세요. 제가 또 할인 정보를 가져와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그림은 얼마나 가벼울까요? 무려 1,199g으로 그램답게 매우 얇고 가볍습니다. 디스플레이는 WQXJ 초고해상도로 프로페셔널 디스플레이입니다. 또한 40.6cm나 되는 대화면이기 때문에 게임이나 다양한 작업을 하실 때 쾌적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색채 현율은 무려 DCI-P3 99%나 되기 때문에 영화 감상이나 그래픽 작업까지 모든 색을 정확하게 표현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빛 반사를 낮춘 안티글레어 패널이 탑재되어 야외에서도 편리한 작업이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최신 인텔 13세대 CPU를 탑재하였기 때문에 그래픽 작업부터 영상 편집, 실감나는 게임까지 가능한 강력한 성능을 제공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음향인데요. 생생한 입체 사운드로 더욱 몰입감을 높여주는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해주기 때문에 영화관 같은 체험을 할수 있습니다. 편의 기능으로는 윈도우 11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슬림한 바디지만 부족함 없는 다양한 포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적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